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소개시키러 왔습니다. 이렇게 또 한 바퀴 돌아보야죠. 이렇게, 이렇게 뒤에 이렇게 밴딩이 있습니다. 여기 다 돼 있고요. 아, 요 첫 번째 소개시키는 원피스 시원한 이제 나, 나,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 한여름 날이에요. 뭐 이십구 도, 삼십 도 찍기 때문에 원피스를 언니들 문의 많은데, 아, 원피스를 올해 소개할 때 뭘 해야 될까? 우리 요 느낌 나는 비슷한 제품 되게 많이 했는 것 같아요. 얘는 하마다 근데 약간 이 배색 줄이 약간 폴스미스 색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배색 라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색깔은 핑크 두 가지 준비되는데 요건 소라에 약간 주황빛 배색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는 소라색 시원해 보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주황색 요런 약간 오렌지빛 들어가는 스트라이프 들어가면 선명해 보고 예쁘고, 좋은 장점이 이렇게 밴딩이 뒤에 돼 있어서 라인을 자연스럽게 좋아주고, 장단점 보면 원피스가 퍼펙트하게 다 되진 않는데 얘는 벨트 같은 거 없이 이 라인이 자연스럽게 들어가고요. 뒤 밴딩으로 라인을 잡아줘요. 그리고 저희 또 미움 팔뚝살, 아, 원피스 조금 이쁘다 싶어 하고 싶으면 나 나시예요. 그 나시가 자켓에 필요한 용도로 이너로 쓰는 나시가 있긴 하지만 그런 거 말고 단품으로 입고 싶을 때는 팔이 뭐가 안 맞으면 이게 안 맞고 이게 안 맞으면 또 묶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얘는 이게 벨트가 필요 없이 자기가 스스로 라인이 다 잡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미움 팔뚝살이 잡혀, 잡혀집니다. 그래서 이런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 치면은 얘만 하나 있기는 또 이런 구조 라인이 예뻐요. 그리고 얘 또 단점이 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언니들 쓸데없는 주머니, 주머니 또 욕심 있잖아. 근데 요거는 주머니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하나 정도는 이제 카바칠 정도로 총장이 또 요런 거 샌들 하나 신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 많이 꾸미지 않아도 얘만 입으셔도 예쁜 라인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라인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주머니 하나 정도의 태클 있는 거는 뭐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색깔이 이렇게 핑크라고 해도 얘는 전체적으로 튀는 핑크는 아니에요. 그래서 핑크에 스트라이프 약간 레드빛이 들어요. 그래서 사, 사실 요거 영상 찍을 때 제가 두 번 똑같은 옷 두 번, 세 번 아, 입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옷을 빨리빨리 연결해야 되니까 요게 요 색을 입을까 이 색을 입을까 했는데 여자 언니들은 대부분 요 핑크 계열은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또 튀는, 튀는 게 아니라 스트라이프 자체가 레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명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공주 같은 핑크 느낌이랑 좀 다르게 조금 더 선명도가 있기 때문에 요 라인도 예쁘고요. 여기 가까이 보시면 요 앞라인에도 절개가 이렇게 다 핀턱이 이렇게 딱 접혀 있어서 저처럼 바스트가 있어도 여기 라인 잡아주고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부해 보이는 느낌은 카바 많이 쳤기 때문에 괜찮고요. 아, 요거가 오히려 좀 쉽게 나갈 것 같고, 요게 이제 소라가 자칫 잘못 입으면 이제 시원해 보이지만 뭔가 임팩트가 저만큼 안 강해서 했는데 입으면 요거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라인 되게 이쁘다고 생각해서 칼라 두 가지. 그리고 면은 나일론에 비해서 힘은 있고 나일론은 시원하지만 구김이 강하지만 값어치는 되게 있어 보이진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오십 도 오십 도의 비율로 짜여졌기 때문에 면이 주는 청량감이 있고요. 약간 젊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반대로 또 나일론이 들어있기 때문에 구김이 면이 주는 구김을 조금 잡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반반 합성, 합성됐을 때 저는 가장 원피스가 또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 낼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일론이 너무 가볍고 구김한 거 좋지만 약간 무게감 캐놔놓고 약간 그런 주는 아우라는 없거든요. 그래서 면은 또 너무 구김가고 답답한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섞였을 때 이런 청량감 주는 라인을 잡을 때는 그런 비율이 가장 예쁘다고 해서 그 예쁘게 잡힌 비율 그렇게 설명드리고, 저희가 요새 제일 잘 나가는 게 힙컷 팬츠 완전 와이드한 그거 너무 커요. 근데 크니까 좋아하고 히트 쳤고, 또 클라타 팬츠 추리닝 같은 트레이닝복에서 주는 게 완전 정말 저지 원단에 와 있을 수 없는 그런 느낌을 했지만, 언니들이 힙컷 팬츠를 만나실 때 보면 한 번씩 너무 크다 하는 고객님도 있어요. 그건 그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힙컷 팬츠보다는 한 단계 조금 템포를 줄여주는 듯한, 그래서 트레이닝복처럼 편하게 입으셔도 되고 슬랙스처럼 세미 라인까지 입을 수 있고, 그리고 기장이 막 너무 백칠십만 입어야 하는 기장은 아닌 요 느낌이 이뻐서 지금 요거는 느낌이 이 약간 플리츠 느낌 전혀 없는데 손님들이 한 번씩 보면 이게 주름이 잔주름이 있는 바지라서, 아 주름이 간다는 건 아니고 잔주름이 보이지 않는 미세 주름이 있어서 되게 시원하고요. 요거를 뭐랑 하면은 린넨 가디건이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힙컷 팬츠나 그런 게 좋고, 클라타 팬츠는 놀러 가실 때 착용감이 너무 좋고, 힙컷은 또 너무 와이드하니까 그거와 그거의 중간 기점을 찾는 고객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얘는 세미랑 캐주얼, 트레이닝복 다 입을 수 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총장이고 기장이 긴 건 좋은데 또 너무 길면 부담스럽고, 아 이게 또 린넨 가디건인데 제가 지금 나시를 안 입고 요거 밴딩, 전체 밴딩이고요. 끈이 있는 제품이고 끈은 말아 놓으면 되고요. 이게 제가 지금 차콜을 입은 케이스예요. 차콜을 입었고 요거 지금 린넨 반팔 가디건 입었어요. 그래서 요거 신경 쓰면 에어리즘이라든지 요거 seamless 브라만 착용한 케이스예요. 나시를 일부러 안 입었습니다. 그래서 언니들은 신경 쓰면 나시 입으시면 되는 케이스고요. 요거 핑크하고 일단 요거부터 먼저 설명 갈게요.
핑크하고 제가 입은 오트, 그 다음에 브라운, 총장이 길진 않지만 블랙까지 나옵니다. 근데 총장이 길진 않지만 반대로 요런 올라오는 팬츠, 약간 요새 요런 반지는 살짝 올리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입을 때는 전혀 무리 없이 딱 세트 궁합으로 입기 좋고, 일부러 안 넣고 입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이 되게 만족하는 바지예요. 그래서 그런 데 입는데 되게 괜찮을 것 같고요. 요 바지는 저희가 이렇게 보면 차이를 몰라요. 이렇게 보면 차이를 모르는데, 자, 이게 보시면 완전 화이트가 아니에요. 크림색이에요. 크림색, 그 다음에 구김모 강하고 블랙, 블랙, 그리고 이렇게 제가 입은 차콜, 차콜에다가 이게 베이지인데 약간 카키빛 나는 베이지예요. 요거 앞에 소개시켰던 단추 랩티랑 이렇게 같이 세트했거든요. 이쁘죠? 이렇게 했는데 요 색깔로 한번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결이 어머, 결이 이렇게 느낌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미세한 잔주름 같은, 그러니까 거의 표시 난다 이런 주름이 있어요. 그래서 훨씬 시원하고, 요게 나일론이랑 반들반들거리는 느낌이 또 다르게 차분한 느낌 때문에 캐주얼하게 정장에 입으셔도 되고요. 어, 운동화 신고 샌들 신고 막 면티 입고 다니기에는 딱입니다. 막 편하게 아무 때나 코디하기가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서 요거 소개시켜 드립니다. 입기 만만하게 막 슥슥슥슥 입고 다니는 게 최고로 편할 것 같고요. 요거는 한여름에 왜 이렇게 긴팔을 많이 팔아요 할 수 있는데, 한여름에는 자외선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저희 같은 경우는 반팔도 물론 더울 때 팔지만 단품으로 입었을 때 긴팔을 그거 팔 좀 오히려 원단 자체 시원하면은 긴팔이 더 시원하거든요. 막상 입으면은. 요거는 앞에 소개시켜드렸던 린넨 맨투맨이랑 또 다른 제품입니다. 거래처가 다른 거라서 앞에 린넨 맨투맨 다르게 요거 소라색 나오는 제품이라서 손님들이 또 린넨 맨투맨 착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 제품이랑은 다릅니다. 다른 제품이고 걔는 린넨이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어, 보카시 느낌이 이런 게 더 완벽하고, 얘는 조금 더 맨들한 느낌 확실히 있어요. 어, 이게 린넨 맞아 할 정도로 맨들맨들한 느낌 확실히 있어요. 색깔을 우리 린넨 맨투맨 거의 흡사하게 나오는 오트, 화이트, 그 다음에 이렇게 브라운, 이렇게 소라, 이렇게 소라가 밝은 소라는 아니죠. 소라까지 이렇게 나오고, 요거 뭐 앞에 이렇게 링, 이렇게 이렇게 여름에 딱 하나 입고 다니면 꾸안꾸로 너무 이쁘잖아요. 깨끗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음, 뭐 브라운이면 카키 베이지 이렇게, 요게 더, 어, 더워도 오히려 이렇게 입으면 더 시원하고 예쁘거든요. 그렇게 입으시면 되게 깔끔하고 예쁘고요. 야를 한번 입고 소개를 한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총장이 너무 긴 거 싫어하는 애들은 한 백육십, 아, 요거 오 언니까지는 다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 힐컷 팬츠 백칠십 짜리도 다 만족했거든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게 뭐 안 입은 것 같아요. 시원하고 편하고 뭐 태도 나고 너무 막 입은 바지 안 갖고 그래서 이쁘고, 나시가 속에 엄청 많은데 다 소개를 뭐 해. 다 소개를 뭐 하는데 앞에 제가 입술냉 나시를 소개시켜 드렸거든요. 근데 그게 단가라는 비침이 있을 때 그렇게 많이 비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추천해 드릴 만한데, 그게 무지로 나오면 비침이 확실히 있어요. 근데 속에 있는 거는 좀 비쳐야 예쁜 제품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건 취향이 있기 때문에 비쳐야지 예쁜 역할을 하는데, 얘 린넨 나시는 확실히 덜 비쳐요. 근데 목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빡 치지도 않기 때문에 라운드 살짝 파기 때문에 요거 속지력이 좋고요. 이게 너무 막 헐렁하지도 않지만 쫄로 부담스럽게 심하게 붙진 않아요. 제가 바스트가 좀 있는 체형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딱 입으시면 되고, 얘는 구김 안 가는 벨트 백을 좀 보시면 구김 안 가는 깨끗하게 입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요것도 내가 아이보리를 바꿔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냥 무심하게 그냥 색깔이 이게 브라운이라 부르는데 브라운에 여러 가지 계열이 있으니까요. 조금 카키 브라운 느낌 나서 되게 멋스럽게 나왔더라고요. 얘는 한여름인데 구김 절대 안 가는 스타일이라서 안쪽 안감하고 다 디테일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으시면 되고요. 좀 밝게 입으려 시작하면 요런 톤, 요런 거 입으셔도 가보겠습니다. 아이보리라든지 그런 바지가 부담스러워서 저는 하체 비만이기 때문에 코디를 해도 저는 사실 입진 않거든요. 근데 요런 거 입을 때는 이 정장 입을 때도 캐주얼도 되고 정장 이거 끈 요렇게 묶으시면 바깥에 맨투맨도 그냥 입으셔야 되고요. 실시면 요렇게 살짝 넣어갖고 요렇게 입으셔야 되거든요. 요렇게 입으시면 사람들이 요렇게 린넨 나시 가려지면 뭔지 몰라. 근데 옷은 엄청 편해요. 요렇게 하나 간단하게 제 아이보리 평생 살면서 잘 안 입거든요. 요런 거 입으시면 안 부해 보이고 딱 깔끔하게 예쁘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입으셔야 되고, 이제 뭐 이렇게 입으셔야 되고, 고리는 없어요. 그래서 고리 없기 때문에 그냥 입으셔도 되고요. 고리 없다고 해서 고리 있는 거 빼면 보실래 이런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벨트 또 허리로 묶지만 링으로 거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요렇게 딱 입으시면 깨끗하니 어때요? 신발을 또 너무 슬리퍼 신으면 그러니까 신발 어디 갔지? 신발을 아이고, 아이고. 딱 고무 바지에 이제 다른 느낌 요렇게 딱 입으시면 깨끗하게 그런 느낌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요렇게 딱 입으시면 깨끗하게 예쁘요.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 색깔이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 요거는 괜찮아요. 무심하게 그냥 너르뜨려 입으셔도 되게 예쁘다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런 식으로 깨끗하게 입으셔도, 걸쳐 입으셔도 멋있게 스타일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얘는 당연히 블랙, 찐 블랙이 나옵니다. 네이비 아니고 얘는 확실한 블랙이에요. 누가 봐도 블랙이 많으시다 해도 자켓은 블랙 블랙 블랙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소재 한번 만져보시면 와, 언니 진짜 깨끗하고 예쁘고, 저희는 자켓이 가격이 사실 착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착한 가격대에 자켓을 사입을 하진 않습니다. 하긴 해도 늘 실패했기 때문에 비싸도 좋은 거를 저 자켓 확실하게 입는 게 낫지 어설프게 싼 거 하는 것보다 백날 낫기 때문에. 요거 린넨 소장이 아니기 때문에 시원하기도 시원하고요. 폴리 레온이라서. 그렇다고 해서 폴리 레온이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면 진짜 싼 티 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블랙 같은 거 의상 입으실 때도 요런 조금 고, 고급진 요런 자켓 입어 놓으시면 태는 진짜 괜찮아요. 스타일이 예쁘죠. 이렇게 해서 베이지 감자 all black으로 통일하셔서 아이보리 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블랙은 정말 내 마음이야. 블랙이 블랙 입고 입으셔도 되고, 밑에 바지 뭘 까느냐에 따라서 느낌 다 달라지기 때문에 아무 때나 입으셔도 예뻐요. 요건 주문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입으시면 보여드릴게요. 팔이 부하게 뜨진 않고 팔꿈치 라인 딱 떴기 때문에, 요까지 딱 떴기 때문에 딱 깨끗하게 예뻐요. 스타일은 예쁘죠? 그리고 요새 또 답답해서 더우면 이거 안 하시면 돼. 안 하셔도 돼. 오히려 뭐 자켓 입으면 덥지 않아 하는데 아니요. 나시 하나 이거 입고 이러면 오히려 더 더워요. 더 더워요. <laughs> 더, 더, 미쳐. 더 시원하답니다, 언니들. 다 이렇게 시원하게 입으시면 된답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나온 피스 있고, 안에 이너의 나시는 또 언니들이 질문이 당연히 많으시겠죠. 베이지 크게 비침 없죠? 어때요? 원단 되게 얇거든요. 브라운 앞에 소개시켜둔 노카라 자켓에 브라운 입어도 예쁘고요. 요거 브라운. 그 다음에 제가 입은 게 오츠. 그 다음에 화이트. 화이트 요거 필요합니다. 용도 엄청 많이 필요해요. 목이 너무 올라오진 않고 또 많이 파이진 않고 딱 적당해서 블랙, 요렇게 블랙 린넨 나시인데, 근데 요게 저희도 지금 기장이나 이런 게 비슷비슷한 제품이 많이 들어서 그중에 고르고 고르는데 비슷한데, 얘가 길이도 굳이 안 둬도 되고 바지 밑에도 좋고 너무 딱 붙지도 않고 이것저것 입기는 요 용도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소개시켜드리고, 나시는 총 네 가지, 네 가지 요렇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나 지금 뜨개가리 하나 더 입으려 했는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시간에 서사장이 또 쿨링 원단으로 소개시켜 드리면서 면티 뭐 그런 거 소개시켜 드리고 올게요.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